예, 안녕하세요. 저는 오송 참사가 일어난 어, 청주시 흥덕구의 더불어민주당 이연희 의원입니다. 지난번 칠월 삼일 날 오송 참사 유가족과 시민대책위에서 국정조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한 데 이어서 오늘은 각종 참사의 근본적인 대책과 그리고 진상규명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생명안전기본법을 추진하고 있는 생명안전포럼 소속의 의원님들과 청주 지역의 의원님들께서 함께 오늘 국정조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다가오는 칠월 십오일은 오송 참사가 일어난 지 이 주기가 되는 시간의 날입니다. 참사로부터 교훈을 찾고 사회를 바꾸기 위한 책임 있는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참사를 기억해야 되고 또 그 기억은 행동으로 이어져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행동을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생명이 우선되는 정책, 그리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 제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사회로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국정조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국정조사를 촉구하기 위해서 생명안전 포럼의 소속 의원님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가족을 대표해서 우리 장성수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안전 시민넷 공동대표를 맡고 계시는 우리 송경용 신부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국회 생명안전포럼의 박주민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음, 그리고 용혜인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당의 한창민 대표님 함께 오셨습니다. 그리고 김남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송재봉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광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강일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시민사회에서 생명안전 시민넷 박래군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일육 연대 김선우 사무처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뒤에 흥덕구와 아, 우리 용인 대표님 했습니다. 네, 했어요, 했어요. 음, 그리고 상당구와 그리고 흥덕구, 청원구에 우리 청주시 의원님들 함께 오셨습니다. 네.
그러면 어, 간단하게 어, 발언 순서 몇 분의 발언을 간단하게 일 분씩 듣고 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회 생명안전포럼 박주민 공동대표님의 어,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아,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 정부가 출범한 지 이제 한 달이 좀 넘었습니다. 정부 출범 초기부터 그리고 출범 전부터 사회적인 재난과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 그리고 재발방지 대책 수립이 강조되어 왔습니다. 특히 오는 십육 일에는 여러 사회적 재난 피해자 및 그 가족분들과 대통령님의 면담도 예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저희들은 강력하게 오송 참사에 대한 국정조사 실시를 촉구합니다. 오송 참사, 얼마 전에 나온 법원의 판결문에서도 언급되어 있듯이 이것은 명백한 인재입니다. 이러한 참사가 일어난 이유에 대해서 제대로 좀 밝혀지고 그리고 그 책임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재발방지 대책은 무엇인지를 국회 차원에서 면밀하게 짚어보는 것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국정조사가 반드시 필요하고 이 국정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야 지도부 및 의장님이 심각하고 진지하게 고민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더 이상 진상규명이 미뤄지고 그래서 어, 방지될 수 있는 참사가 다시 일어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아, 특히 올 여름 많은 비가 올 것이라고 하기 때문에 아, 국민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공직사회 차원에서 경각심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정조사 신속하게 실시될 수 있도록 여야 지도부 및 국회의장님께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피해 유가족을 대표해서 장성수 유가족 대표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송유가족협의회 장성수입니다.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 오송 궁평인 지하차도에서 우리의 가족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생명을 잃었습니다. 갑자기 들이닥친 물이 아니라 미리 예고된, 예고된 재난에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던 무책임이 우리 가족을 앗아갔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의 시간은 멈춰, 멈춰섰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남편을, 아들과 딸을, 부모님을 잃은, 잃고 남겨진 저희는 슬픔과 분노 속에서 하루하루를 견뎌왔습니다. 그러나 이 년이 지난 지금 저희는 여전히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왜 그날 어느 누구도 그곳을 막지 않았습니까? 왜 그토록 많은 경고가 있었는데 아무도 행동하지 않았습니까? 왜 아직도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정부는, 지자체는, 유관기관은 서로 책임을 미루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수많은 자료와 증거가 있었지만 관련자들은 솜방망이 처벌에, 처벌을 받거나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제대로 된 진상규명입니까? 저희는 단지 누군가를 처벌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책임의 구조를 바로잡고 시스템을 개혁하라고, 개혁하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첫걸음인 진상규명조차 아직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잃고서야 저희는 얼마나 많은 생명이 제도적 무책임 속에서 희생되어 왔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송 참사는 결코 우연한 사고가 아닙니다. 예견된 재난이자 방치된 인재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한 추모, 추모의 자리가 아니라 추모의 자리가 아니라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묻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한 외침의 자리입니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하며 책임자들은 반드시 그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 사건을 교훈 삼아 사람의 생명이 먼저인 회사로, 아, 사람의 생명이 먼저인 사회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의, 그분들의 죽음이 헛되이지 않도록 국정조사를 통하여 진상규명의 첫걸음을 나아갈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유가족분들의 절절한 외침이 오늘따라 더 가슴을 아프게 하는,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clears throat> 생명안전 시민넷의 공동대표이신 성경영 신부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저도 도로에서 갑자기 돌풍이 불고 비가 몰아치는데 터널 앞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저도 모르게 그래서 오송 참사를 떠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무섭고 힘들었을까 이 순간에. 저는 터널 입구에서 그 폭우를 맞고 막 그 나무 가지가 부러져서 차창을 때리는 그 순간에 일반 도로에 있었는데도 공포감이 밀려오던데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수많은 사회적 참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월호는 벌써 십 년이 넘었고 이태원 참사도 삼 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삼백 명이 죽고 백오십구 명이 죽고 열네 명이 죽어도 이 년, 삼 년, 십 년이 넘도록 조사도 제대로 안 되고 진상규명도 제대로 안 되고 유가족들은 여전히 길거리에서 울부짖는 이 이런 현실, 더 이상 우리가 아, 용인해서도 안 되고 용납해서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제 사슬 고리, 이 비극의 사슬, 이 후진국적 사슬을 빨리 끊어내야 합니다. 생때 같은 목숨이 수십 명이 수백 명이 죽어가는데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이런 나라가 정상적인 국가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헌법적 권리로 법률에 의해서 지방자치단체장들 또 장관들, 책임져야 될 사람들에게 온갖 권한을 다 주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책임과 의무는 그런 권한을 주는 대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clears throat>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의무를 다하지 않고 자연재해로 돌리고 어쩔 수 없었다는 핑계로 요리조리 빠져나간다면 과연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은 누가 지킬 수 있겠으며 국민들은 어, 어떻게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사회적 참사와 재난을 언급하면서 예방과 사후 대책의 중요성을 특별히 강조했습니다. 예방을 하지 못했다면 사후 대책이라도 강력하게 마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차제에 저는 오송 이 참사 국정조사가 우리나라 이 사회적 참사 예방과 사후 대책에 저는 바로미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국정조사를 실시해서 왜 예방하지 못했는지, 왜 그런 참사가 빚어졌는지, 그런 참사가 빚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이 년 넘도록 진상규명이 되지 않고 있는지를 반드시 저는 밝혀내서 우리나라가 보다 안전한 사회, 생명안전의 가치를 가장 먼저 하는 사회 기준점으로 삼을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 현재 그 생명안전 포럼에 함께 하시면서 어, 같이 노력해 주고 계신 우리 사회당의 한창민 대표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회, 생명안전포럼 연구책임위원 사회민주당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근래의 한 달이 이 년의 기다림보다 더 희망적인 나날이었습니다. 지난 삼 일 오송참사 국정조사를 촉구하며 이 자리에선 유가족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는 사랑하는 이에 대한 끝없는 그리움과 그리고 지난 이 년간의 절절한 기다림이 가슴 깊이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국가의 안전관리 부실로 일어난 참사 앞에서 국가는 그동안 없었습니다. 재난관리의 책임자인 지방정부와 중앙, 중앙정부는 사고의 수습 그리고 피해 회복보다 책임 지우기에 바빴습니다. 참사 이후 마땅히 진행돼야 될 진상규명도 책임자 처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재난이 다시 이어지지 않기 위한 대책 마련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당대표 시절부터 오송참사 유가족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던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사를 통해서도 그리고 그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사회적 참사와 진상규명 그리고 안전사회 건설이 가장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빠르게 오송참사에 관련해서도 진상규명과 그리고 국정조사 등 국가에서 그리고 정치권에서 할 수 있는 일을 가장 빠르게 진행해야 될 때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는 작년 오송참사 일 주년, 참사 일 년이 지난 후 발의된 국정조사, 이제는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됩니다. 유가족과 우리 국민들은 참사의 원인과 사고 발생 직후 대처 상황에 대한 실체적인 진실을 알 권리가 있습니다. 국정조사를 통해서 명명백백히 밝혀내고 하급 공무원들 뒤로 숨은 진짜 책임자들을 찾아내고 엄벌해야 합니다. 아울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역할과 책무를 명시한 생명안전기본법도 빠르게 제정하기 위해서 속도를 내야 할 것입니다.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에 놓고 대한민국의 기조를 대전환하는 중요한 계기를 이제는 우리가 함께 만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것만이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유가족분들의 위로하는 유일한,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국정조사나 생명안전기본법을 통한 어떤 사회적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재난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대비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와 사회민주당 그리고 생명안전포럼은 유가족들과 그리고 동료 의원들과 함께 이 길에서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다시 한번 깊이 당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많은 의원님께서 함께 자리를 해주셨는데 어, 다 한 말씀씩 들으면, 들으면 좋겠는데 어, 시간 관계상 대표해서 우리 송, 어, 이광희 어, 충북도당 어, 의원님의 어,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오늘 이 주년, 이 주기 되는 이 자리에 기자회견을 하면서 음, 여러 가지 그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은 어쩌면 기억 속에서 잊혀졌을지도 모르고 마치 새삼스러운 듯이 이미 다 지난 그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얘기를 왜 하느냐, 국정조사를 왜 하려고 하느냐, 새로운 게 나올 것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조사가 시작이 됐고 수사가 시작이 됐는데 수사 결과는 그냥 정말 재수없어서 그때 보직을 받은 말단 공무원들 몇 명에게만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상황이고요. 그 당시에 충청북도 전체의 재해 예방과 대책을 그 준비해야 하다는 충청북도와 충청북도 도지사는 빠져나갔습니다. 그 당시에 공사를 총괄 지휘했었던 금강환경관리청도 빠져나갔습니다. 도대체 어떤 진상규명이 됐다는 것인지, 어떤 책임자 처벌이 됐다는 것인지 우리의 건전하고 상식적인 혹은 일반적인 이런 상황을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이 앞서 일어났었던 수많은 사회적 참사들도 전부 이렇게 진행되지 않았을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감이 앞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수사 전면적으로 다시 해야 합니다. 책임을 져야 될 사람들이 당연히 응분의 책임을 져야 되고 진상이 확실하게 규명이 돼야 하는데 지금 나와 있는 사실만으로도 결과는 납득하기, 수사 결과는 납득하기 힘듭니다. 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국회 차원의 국정조사가 실시가 되고 책임져야 될 사람들은 책임을 지고 진상은 확실히 규명되는, 그래야 사회가 한 발 더 공정과 상식에 걸맞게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서는 참담한 그 유가족들과 또 우리 함께하는 사회적 참사 관련된 분들 이렇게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유가족과 시민대책위 분들께서 가장 그 호소를 많이 하는 것이 어, 무관심 속에서 우리 유가족들을 귀찮은 그 민원인 취급하는 도와 시의 그런 태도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가슴 아픈 하소연들을 하는데 반드시 어, 진상조사를 위한 국정조사가 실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어, 오늘 준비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이 해주실 텐데요. 먼저 용혜인 생명안전포럼 어, 공동대표님께서 어, 진행하겠습니다.
칠월 십오일 오송참사 이 주기 오송참사 국정조사 실시 촉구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송참사 국정조사 실시를 촉구합니다. 다가오는 칠월 십오일은 궁평 이 지하차도에서 열네 분의 시민들이 희생되고 열여섯 분의 시민이 부상을 당한 오송참사가 발생한 지 이 년이 되는 날입니다. 다시 한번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여전히 그날의 고통 속에 머물러 있는 유가족분들과 생존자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송참사는 막을 수 있었습니다. 법원 판결문에서도 적시했듯 결코 예상할 수 없는 자연재해가 아니라 명백한 인재였습니다. 하천 점용 허가도 없이 기존 제방을 무단으로 절개하고 법적 기준보다 삼 미터 이상 낮은 부실한 임시 제방을 폭우 직전에 급조한 결과였습니다. 홍수경보가 발령되었음에도 현장을 방치한 총체적 부실이 낳은 사회적 참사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 년의 시간 동안 윤석열 정부는 진실을 향한 유가족의 절규를 외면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하에 검찰은 재난대응의 최종 책임자인 김영환 충북지사에게 불기소라는 면죄부를 주었고, 참사의 책임을 현장 실무자들에게 떠넘기는 전형적인 꼬리 자르기로 수사를 종결했습니다. 이에 대한 항고심마저 지연되며 사법을 통한 진실규명의 길은 사실상 닫혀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국회 생명안전포럼은 더 이상 진실이 묻히는 것을 지켜볼 수 없다는 절박함과 국회의 책무를 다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예, 청주시 청원구의 송재봉 의원입니다. 피해자와 유가족들이 지난 이 년간 피눈물로 호소한 것은 보상이 아니었습니다. 첫째는 철저한 진상규명, 둘째는 합당한 책임자 처벌, 그리고 마지막은 실효성 있는 재발방지 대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에게 돌아온 것은 외면과 무시였습니다. 충북도청은 희생자들을 잊지 않기 위해 작은 추모석 하나 놓자는 유가족의 요청을 거절했고, 오송참사 희생자 기억의 길 현판 설치마저 약속한 날짜를 기한 없이 연기했습니다. 심지어 참사 이후 공직자들에게 날이 갈수록 귀찮은 민원인 취급을 받는다, 받는다며 모멸감을 토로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제대로 된 사과와 책임은커녕 최소한의 공감과 존중마저 사라진 것입니다.
이는 행정뿐만이 아닙니다. 일 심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현장 소장의 법적 책임이 최소, 최소 십오 년에 달하지만 법률상 칠 년 육 개월밖에 선고할 수 없다며 한없는 무기력함을 느낄 뿐이라고 통탄했습니다. 사법부마저 인정한 수사의 한계와 법의 공백을 이제 입법부인 국회가 채워야 합니다. 미호강 제방이 왜 방치되었는지, 수많은 경고와 신고는 왜 묵살되었는지, 재난 컨트롤타워는 왜 작동하지 않았는지, 최고 책임자들은 그 시간에 무엇을 했는지 국민들은 여전히 묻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답하는 것이 바로 국회의 책무입니다.
국정조사는 선택이 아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국회의 의무입니다. 국회 생명안전포럼은 국정조사를 통해 다음 사항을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첫째, 부실한 임시제방이 축조되고 방치된 과정, 미호강 하폭 확대 계획이 미집행된 사유, 그리고 일일이와 일일구 신고가 묵살된 경위 등 참사의 구조적 원인을 명명백백히 규명하겠습니다. 둘째, 업무상 과실치상, 치사 혐의를 벗은 김영환 충북도지사의 중대재해처벌법으로만 기소된 이범석 청주시장 등 최고 책임자들의 지휘 및 대응이 적절했는지 그 정치적, 행정적 책임을 엄중히 묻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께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에는 여야가 있을 수 없습니다. 정쟁과 계산을 멈추고 오송참사 국정조사에 즉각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지, <clears throat> 기억하지 않는 자에게 역사는 반복된다는 경고를 우리는 뼈에 새겨야 합니다. 다시는 국가의 무책임으로 국민이 희생되는 비극이 없도록 국회가 진실을 향한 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기억이 행동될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오송 참사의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박주민, 용혜인을 포함한 우리 국회 생명안전포럼 일동 의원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함께 해주신 의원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인사드린 걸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